하하하. 오늘은 또 어떤 악당놈들을 만나게 될까? 바다에서 나의 라플라스 bom바를 받아라. 하하하.
예, 오늘 파이널 퀘스트 경험치 버닝 데이인데 저런 모질은 녀석이랑 같이 임무에 끌려 나오다니.
인류의 희망이라는 양반 입에서 나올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요.
원래 어른들의 사정이라는 게 있는 법인 걸세.
그렇군요.
바닷물은 왜 이렇게 시뻘건 거야?
누가 때밀다가 상처라도 났나 보죠.
하하하. 뭐가 나오든 간에 내 라플라스 bom바 앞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혹시 때민 놈이 쟤인가? 아, 징거인이다!
아, 땅구르기다.
이번 콜라보는 그 친구들이 아니에요. 비비.
저기에 있는 D-Wave 파장을 뿜어내고 있는 거인은 대충 환영이라고 부르기로 하지.
중간에 뭐가 많이 생략된 거 아닙니까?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 저 녀석을 잡을 궁리나 하게. 통신 종료.
삑. 너무 대충대충인 거 아니야? 내 코미미 지력에 코스프레를 하는 변태 아저씨가.
비비.
방금 뭐라고 했나?
아닙니다, 부사령관. 맡겨만 주십시오. <laughs>
샤워실에서 마주칠지도 모르니 조심하게.
삑. 네, 바다에 그냥 틱 던져놓고 저런 걸 잡으라니 어떡하란 거야?
못할 거 뭐 있습니까? 생긴 걸로만 따지면 저것보다 더한 것들도 봐왔는걸요. 까짓 거 한번 해보죠.
작명 센스도 구려. 환영이라고? 별로 환영하고 싶지 않은 녀석인데 말이지.
지휘관, 그딴 몹쓸 농담은 대체 어디서 배우시는 거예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자네 상관한테 그딴 몹쓸 농담이라니. 이거 하극상.
오이!
아니, 목소리는
아니, 이 목소리는
히사시부리다요.
으악! 망조의 짐승들이다!
화력 짐승?
망조의 짐승?
백년 묵은 능구렁이 같은 뻔뻔함과 출시 이후 솔로레이드 출석률 100%에 육박하는 국밥공무원 양양충 할망구 마리 반갑다냐? 100년은 아니고 70세 마리 이모다냐?
저런 거 말해도 괜찮은 건가요?
공장 초기화된 과묵한 귀농인 아야나미 레이.
농약.
지난번엔 없으면 조금 꼬웠다고? 이번엔 창 들고 협박까지 한다. 풍압 솔로레이드는 흥일도 따는 미친 자본주의 괴물 라스카.
하? 안타 바카? 결국 올 것이 왔군요. 복각까지 합치면 사실상 5중 픽업이에요.
아유, 난 모르겠다.
화력.
예, 하고 싶은 말은 많겠지만 참기나 다들. 그래, 난데없이 다른 세상에 떨어져서 당황스럽겠지만 저 환영이라는 녀석을 무찔러야 자네들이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상황이네. 협조를 구하고 싶은데 괜찮겠나? 물론이다냐. 네 funny funny 하겠는걸?
뭐? 방금 퍼리퍼리라고 한 거냐?
자넨 좀 닥치고 있게.
하? 아타리마에더로 마카세나이노?
쟤는 자꾸 뭐라는 거야?
하? 당연하잖아 등신아 라는데요.
그 정도로 심하게 말한 것 같진 않은데 그냥 라피군 자네가 하고 싶은 말인 거 아닌가?
아닌데요.
하나는 또 어디 갔어?
저기 모종 심고 퇴비 뿌리겠다고 갔어.
아, 그래.
저 녀석을 공략해보도록 하자고. 아무리 봐도 계란으로 바위치기 같은 구도지만 분명히 돌파구가 있을 걸세. 자네들은 혹시 의견 있나?
하? 너희들이 들고 있는 일반 화기로 저 녀석한테 흠집이라도 날 것 같아?
쉬, 뭐라고? 라플라스 bomba 한번 맞아볼 테야. 어려.
너 우리말도 할 줄 아는 거였냐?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럼 그게 안 먹힌다고 손가락 빨고 기다릴 순 없는 노릇이지 않나?
이 히어로 라플라스 혼자면 충분하다. 라플라스 bomba!
안 된다 이 미친놈. 결국 이를 버리는구나.
하하하, 해치웠나?
저밥.
뭐? 씨알도 안 먹힌다고?
안 되겠다 메이든. 잠깐 쟤 좀 진정시켜라.
하이,
우리 아스카냥이 말을 싹 바가지 없게 하긴 했지만 저 녀석에겐 일반 화기는 듣지 않는 AT필드라는 게 있다고. AT필드가 뭐하는 건데? 역장 같은 건가? 간단히 설명하자면 마음의 벽 같은 거라거나 할까냐? 미친놈들인 게 틀림없군.
하, 아무튼 네 함선이나 너희의 무장으로는 어려울 거야. 우리 에바를 되찾아야 해.
에바?
또 이상한 드립 치려고 했죠.
아니거든! 에바는 또 뭔가? 우리가 탑승할 수 있는 저기 진기거인이랑 비슷한 거. 아, 완벽히 이해했어.
뻥치지 마십시오, 지휘관.
포기해. 대충 그런 셈 치고 넘어가. 이러다 만화 안 끝난다. 아, 마침 저기 우리 에바가 있다냐?
하, 아노 바카 환영. 니는 뒤졌다 와.
뭐, 잠깐, 전개가 너무 빠르잖아.
이제 슬 끝낼 때 되긴 했어. 편집 프로그램도 렉 걸리기 시작했다고.
에바 2호기 탑승.
에바 바로기 탑승이다냐?
준비됐나 이오기? 물론이지, 이.
간다! 어우, 시끄러! 이지스 캐논 발사! 개 에반데.
쟤네들은 도대체 뭐하러 나온 걸까요?
어른들의 사정이란 걸세.
그렇군요.
다음 시간에 계속된다냥!